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엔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은 주가가 다시 한번 빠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점 제가 우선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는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주가 빠지는 부분에 대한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 이 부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저점에서부터 최소 500% 이상 올라간 종목입니다. 지금 실적도 분명히 나와주고 있지만 기대감을 통해 주가가 500% 이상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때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어느 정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인 20만원에서 17만 5천원 이 가격대 부근에서 주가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는 이 20만원 구간, 20만원에서 17만원 사이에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지지를 받게 되더라도 재료가 없다면, 후속적인 재료가 없다면 지지만 받을 뿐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가 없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K배터리, 오늘 기업에서 올해 구조 투자, 정부는 앞으로 향후 5년간 1,000억 넘는 투자를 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앞으로 이 배터리, 2차 전지 관련해서 핵심 재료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방금 말해드린 이 구조 더하기 국책 산업으로 1,000억이 넘는 투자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최근에 대장주였던 이 엔켐이 이 부분에 대한 핵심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2차 전지, 전기차 시장 자체는 계속해서 커져가고 국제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국가에서 정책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발벗고 나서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엔켐에 대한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충분히 느끼실 겁니다. 매출 규모 자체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이 투자를 통한 기술력 자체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20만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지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살펴보시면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이 엔켐에 대해서 이번 2분기까지 예상 실적뿐만 아니라 정책 일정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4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뿐만 아니라 핵심 기사, 연달아 터질 핵심 기사까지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각기 다른 증권사의 추정치를 모두 평균을 내서 취합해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주가가 빠질 때 아직까지 세력들의 이탈이 강하게 나오지 않은 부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 거래대금은 증가했지만 주가가 빠질 때 오히려 거래대금이 점차 말라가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고점에서부터 말라가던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해줄 때만 주가가 터지는 게 확인이 되시죠. 쉽게 말해서 아직까지 세력들이 바라보는 목표가는 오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물량들에 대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엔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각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 손절가 목표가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둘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이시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직 엔켐에 대해서 대응 방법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엔켐이라고 적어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최근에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엔켐뿐만 아니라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실 텐데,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혹은 이 스윙 단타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스윙 종목 혹은 단타 종목에 대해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제가 보내드렸던 이 삼천당 제약과 센즈랩 보시게 된다면 오늘 장 전 8시 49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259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챙겨드렸고요. 우선 삼천당 제약을 보시게 되시면 이 당뇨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미국과 직접적인 계약을 한 유일한 업체이기 때문에 어제자 강한 상승과 함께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도 하지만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갭을 띄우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 주면서 20% 넘게 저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죠. 센즈랩 마찬가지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오늘 강하게 상한가 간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장전 8시 45분에 이 MS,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합작을 하면서 AI 보안 기술을 공동 개발하고 있다는 기사가 이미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대기업과 함께 손을 맞잡고 공동 개발을 하게 된다면 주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재료 분석을 해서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수익을 낼 수 있게 챙겨드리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2월 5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8만원 이하, 목표가 15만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2월 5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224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2월 5일 이렇게 실제로 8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25만원까지 일부분 50% 물량을 25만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8만원에서 매수를 해서 15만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90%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2월 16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BNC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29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4,000원 이하에 목표가 8,000원까지 애초에 1차 목표가 자체를 100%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2월 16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4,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8,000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2만원 이하의 매수에서 4만원까지 235분 제가 3월 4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저희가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HLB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HLB가 아니라 HLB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HLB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HLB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HLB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HLB가 아니라 HLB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2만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4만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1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